안녕하세요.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. 금일은 양주시 송추 부근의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다시 재개되는 교외선 송추역과 인접해 있습니다. 단지 내 입주민을 위한 공용 정원이 있습니다. 금일 보실 집은 대지 면적 백삼 평, 건물 면적 오십 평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으며 블럭과 벽돌로 외장 마감되었습니다. 일 층은 약 삼십사 평으로 거실과 주방, 방 두 개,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전실은 긴 폭으로 되어 있으며 네 칸의 수납장으로 되어 있네요. 거실은 오픈형으로 개방감 있게 되어 있으며 오 미터 넘는 폭입니다. 주방은 약 육 미터 폭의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. 십일자 형태이며 아일랜드 식탁, 냉장고 두 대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주방 옆으로 보조 주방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보조 주방을 통해서 외부의 아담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일 층의 안방은 오 미터 폭이 넘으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이네요.
전열 교환기도 시공되어 있으며 안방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작은 방도 꽤 넉넉한 사이즈이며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. 공용욕실에는 욕조와 샤워부스 시공되어 있습니다. 계단 아래로 작은 창고도 마련되어 있네요. 이 층은 방 한 개, 욕실 한 개, 다용도실 한 개, 옥상 마당이 있습니다. 방은 식구수가 적다면 세컨 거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욕실과 세탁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집은 일 층 정원이 없는 대신 옥상 마당이 있는데요. 옥상 마당에는 합성 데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. 꽤 넓은 면적이라 정원처럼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.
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, 좋은 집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